중고차는 김서장! 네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서장의 서원범입니다. 예, 오늘은 모하비 차량, 요 차량이 이제 모하비에서 이제 더 뉴 모하비, 예, 이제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인데요. 일단 제원부터 한번 말씀드리면요. 2016년 12월에 등록한 2017년식, 예, 더 뉴 모하비, 예, 3.0 4륜, 예, 프레지던트 7인승 모델입니다. 이 차량 지금 키로수가 좀 적게 탔어요. 56,000km 정도 주행했고요. 공인연비 10.2km 나오는, 예, 경유 차량입니다. 지금 성능은, 예, 올량합 판정 받았고요. 운전석 펜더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, 예, 무사고 차량입니다. 오늘 방송가는 2280만 원입니다. 2280만 원이고, 요 차량이 신차가가 5,094만 원. 그러니까 반 이상, 예, 지금 이제 다운이 된 가격대고요. 중고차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메리트가 있다는 거. 또 외관 잠깐만 설명을 시켜드려요. 여기 이제 또 조명이 좋으니까 잘 나올 것 같은데, 뭐 헤드램프나 그릴 쪽, 요 그릴 같은 게 이제 그냥 모하비에서 또 바뀐, 예, 그런 상태고요. 예, 헤드램프, 예, 깨끗합니다. 요 차량이 이제 검정색은 아니고 이제 짙은 쥐색, 다크 그레이 정도 되거든요, 색상은. 근데 상당히 고급스러워요. 타이어는 한 50% 정도 남았고요. 휠이 이제 크롬 휠인데 까짐이 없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고요. 발판, 예, 들어가 있어요. 이 차가 좋은 점이 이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브라운 시트가 그래도 들어가서, 예, 좀 괜찮습니다. 블랙, 보통 블랙들이 많은데 이 모하비가 이렇게 오렌지색 계열의, 예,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. 요 시트를 또 많이 요즘들 찾으세요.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고, 메모리 시트, 예, 차선 이탈, 그리고 후측방 경보, 그리고 파트타임 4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, 전동 틸팅 핸들까지, 예, 자 들어가 있습니다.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예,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, 뒤쪽 자리도, 예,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깔끔하게 또 이제 매트 같은 거 잘 깔아 놓으셨고요. 뒤쪽 차도 마찬가지로 50% 정도 남아있어요. 휠 데미지는 진짜 거의 없습니다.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고요. 예, 뒤쪽에 또 상당히 깔끔합니다. 단지 이제 요 모하비가 워낙 두껍고 무겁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는 없다는 거. 이 7인승 모델입니다. 상당히 넓게, 그러니까 베라크루즈 현대, 그리고 기아에는 이제 모하비 차량이 상당히 그래도 큰 SUV, 대형 SUV로 들어가는데, 이 차량도 역시 실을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고요. 7인승이기 때문에 의자를 젖혀서 또 7명까지 탈 수 있는, 그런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. 이 차량은. 뒤쪽에 후미등도 뭐 깨진 거 없고요. 휠은 요거만 살짝, 예, 데미지가 살짝 있어요. 가장자리로. 예, 다른 데는 다 깨끗한데 그쪽하고 이쪽만 살짝 데미지가 있다는 거, 크롬 휠이. 이렇게 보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시죠. 예. 도색, 도장면이나 뭐 이런 부분은 상당히 컨디션이 훌륭합니다, 진짜. 뒤쪽까지, 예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마치고 주행 한번 해볼까요? 주행을 한번? 네.
본네트 한번 열었거든요. 엔진룸 한번 볼까요? 엔진룸. 야, 이건 진짜 깨끗하다. 그죠? 청소를 하긴 했지만도 상당히 깨끗하네요. 파워오일 이런 거 다 그냥 제대로 다 있고, 냉각수도 보시면 예, 풀까지 정확히 다 차에 있어요. 이런 데 보시면 새는 게 없어 전혀. 이렇게 보면 다 하얗잖아요. 그죠? 네. 네, 파워오일도 적당량 다 들어가 있고, 이쪽 보시면 새는 부위가 거의 없습니다. 이렇게 상단 부위가 이제 로커하면 이런 뭐 전혀 새는 데가 없으니까 리프트 한번 띄워서 한번 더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정확히. 이제 모하비 차량 이제 역시 이게 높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게 좀 수그리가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아이고, 이쪽 멤버 쪽 뭐 부식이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그리고 부식류 그리고 조인트 이런 게 부분이 뭐 구리스 배어나가 있는 거 전혀 없고요. 예, 스페어 타이어는 이렇게 뒤쪽에 매달려 있습니다. 예, 스프링이나 쇼바 쪽 깨끗해요. 전체적으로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언더커버 여기는 이제 쳐지지 않기 때문에 예, 마우라 쪽 다 보이고 소음기 쪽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음매 같은 데 보시면 실링만 처리가 돼 있고 전혀 오일 누유되는 게 없습니다. 이건 잘 보이네요. 그래도 타이어 부분도 잘 보이고, 아이고, 자, 여기 오무기아 지나가는 거 보이고, 조인트 부분, 여기 등속 조인트, 또 등속 조인트, 여기 등속 조인트도 보면 찢어지거나 그리스 배우는 거 전혀 없어요. 전혀 없고, 오무기아 쪽도 이게 상표가 그냥 이렇게 아직도 붙어 있네. 네. 그리고 저런 이제 할 때, 이런 데 보시면 할 때 볼 이런 것도 찢어지거나 이렇게 전혀 그런 게 없어요. 지금 깨끗하게 그냥 그대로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카메라라고 잘 좀 담아주세요. 그죠? 깨끗하죠?
네.
네, 뭐 누유되거나 뭐 그리스 배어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. 네, 깨끗한 상태입니다. 하부가 SUV가 이 정도면 그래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이에요. 예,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게요. 자, 2017년식 더 뉴 모하비 4륜 차량입니다. 예, 프레지던트 등급 차량. 예, 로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근데 썬루프만 빠졌어요. 썬루프 빠지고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, 블랙박스 또 쓰시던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대시보드 쪽 상당히 깔끔하고요. 예, 내비게이션 예, 들어가 있고요.
네, 전자 파킹, 그리고 이제 열선 핸들, 그리고 통풍 시트가, 예, 조수석까지 다 열선 통풍 시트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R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러면 여기 이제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, 지금. 그죠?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카메라가 여기 요 표시 보이시죠? 여기 around view 하는, 예, 그 카메라 표시고요. 예, around view R 넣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걸 또 원하신 분들이 있어요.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모델을 또 찾으신 분들이 있고, 또 이제 브라운 시트, 이게 상당히 깔끔하죠. 여기 walk-in 시트 이렇게 움직이죠. 예, walk-in 시트, 조수석 walk-in 시트까지, 예, 다 들어가 있어요. 이제 일단은 뭐 주행 성능을 한번 볼 건데, 키로수답게 일단 56,744km 주행했거든요. 이제 많이 주행은 안 했어요. 근데 이제 뭐 이게 고급 세단, 대형 세단처럼 이렇게 뭐 진짜 뭐 촥 가라앉는 그런 느낌 없어도 이 대형 또 SUV만의 특유의 그, 예, 특징이 있죠. 예. 이 디젤 차지만 핸들링이나 이런 승차감이 그냥 뭐, 아, 좀 안 좋은데 이런 느낌이 없어요. 그래도 이제 대형 SUV 뭐 이렇게 오랫동안 타진 뭐 키로수도 아니기 때문에, 예, 지금 고바에 올라가고 있는데 아주 탄력받아서 잘 올라가고요. 예. 지금 변속도 자연스럽게 잘 되는 모습입니다. 예. 좀 있으면 이제 차가 밀리는데 빨리 한번 도로 주행을 한번 맞춰 볼게요 하고, 예. 변속 같은 거 잘 되고요. 낙엽이 이제 많이 떨어졌네요. 이제 뭐 11월 초기 때문에, 예, 단풍이 많이 잘 들었었는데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, 저쪽으로 한번 돌아가서 또 이제 방지턱 같은 것도 밟아보고, 예, 한번 속력을 낼 수 있을 때 한번 또 한번, 예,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전에 이제 라디오가 켜 있어서, 예, 좀 칙칙대는 소리가 좀 들었을 것 같아요. 보니까 주파수도 안 맞아 있어 갖고. 자, 여기 이제 회전 공간 한번 돌아보고, 예, 이렇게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요. 여기서도 한번 또 돌아갈 거거든요. 예. 제가 급정거를 한번 해봐도 될까요, 혹시?
네.
괜찮을 것 같아요?
네.
<laughs> 그러니까 잘 잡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자, 저 끝에서 한번, 예. 이렇게 급정거는 아니더라도 뭐 여기서 한번, 어우, 잘 들어요. 그죠?
맞아요.
살짝 완전 급정거는 아니래도, 그죠? 싹 벌써 브레이크가 들은 느낌이 나죠? 확 들어가는 거. 자, 여기 이제 과속 방지턱이 좀 있거든요. 몇 개 한번 넘어 볼게요. 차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퇴근 시간이라 이제 차가 좀 있네요. 자, 한 두 개가 나오거든요, 일단. 자, 한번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예, 있죠. 과속 방지턱이 <laughs> 있다고 나오네. 예, 아주 그냥 사뿐히 지려 밟고 갑니다. 여기도 한번 더.
SUV지만 뭐 크게 저기 한 거 없이 그냥 살짝 잘 넘어가요. 그리고 이제 찌그덕 삐그덕 소리 이런 거 전혀 나진 않고, 예, 어차피 이런 정도 연식의 차량들은 뭐 그런 하자는 거의 없으니까, 예, 안심하시고 타셔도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유턴해서 한번 달려보고, 예, 또 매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한번 속력 한번 내볼게요. 자연스럽게 변속되는 걸 또 봐야 되니까. 예. 어우, 힘이 좋아요. 금방 변속 자연스럽게 잘 되면서, 예, 잘 진행되는 모습입니다. 예, 무리 없이, 역시 대형 SUV답게 무리 없이 잘 진행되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로드 영상 마치고요. 예, 매장 들어가서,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2017년식, 예, 그러니까 이제 더 뉴 모하비 차량, 예, 보셨거든요. 키로수가 일단 상당히 좋아요. 56,000km에, 예, 단순 무사고 있는, 예, 성능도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, 오늘 방송가는 2,280만 원이었습니다. 오늘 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 차량 역시 똑같습니다. 전국 어디나, 예, 집 앞 배송 가능하고, 예, 3일 시승 서비스, 예, 누리시면 되고요. 3일 동안 타보시고, 이 차는 진짜 괜찮다 하시면 그때 이제 결정을 하셔서 잔금 처리하시면 되고, 예약금 이 차는 이제 국산차이기 때문에 50만 원만 입금하시면, 예, 집 앞 배송 가능하니까 그거 참조해 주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